안녕하세요. 엉클리의 이호정입니다. 오늘 준비한 요점 정리는 중간고사 대비입니다. 일단 새학기가 시작되고 새로운 친구들과 과목별 쌤들께 적응하면서 보는 첫 시험입니다. 일단 고등학교의 경우에는 내신의 중요성을 더 말하지 않아도 아실 거고요. 1학기 중간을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따라 올 한 해가 좌우되겠죠. 그럼 이 중요한 중간고사 어떻게 준비할까요? 첫 번째, 수업 시간에 충실해. 중간고사 문제는 과목별 쌤이 출제합니다. 수업 시간에 학습한 내용에서 출제된다는 겁니다. 그러니 평소에 수업 시간에 집중해서 잘 듣고 쌤의 의중을 잘 파악하는 학생은 그만큼 점수가 잘 나오겠죠. 수업 시간에는 딴짓하다가 시험 기간에 열심히 공부한다고 되는 게 아니란 겁니다. 내일부터라도 수업 시간에 집중하고 쌤이 내주신 프린트물 꼼꼼히 챙기시고요. 쌤이 힘주어 강조하는 포인트 잘 정리하세요. 두 번째, 시험 준비는 팀플레이. 중간고사는 많은 과목을 지필 또는 수행평가로 진행합니다. 그래서 학습량도 많고요. 해야 할 일들도 많죠. 그렇기 때문에 팀플레이가 필요합니다. 두세 명의 친구들과 함께 준비하세요. 서로 필기한 노트들도 공유하고 예상 문제도 나누면서 큰 도움이 될 겁니다. 다만 공부는 함께 하지 마세요. 경험상 모여서 공부보다는 놀 확률이 훨씬 더 크니까요. 세 번째, 돈을 쓰면 도움이 되나? 학교 주변의 학원들을 다니는 가장 큰 이유가 내신을 대비해 준다는 겁니다. 땡땡중, 땡땡고, 내신 완벽 대비 등의 홍보 문구들을 흔히 볼 수 있는데요. 그 학교 기출문제와 예상 문제들을 위주로 준비해 주실 겁니다. 온라인상에서도 족보닷컴, 수박씨닷컴, 그 외 인강 사이트들에서 내신 대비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죠.
얘 찢으면 어때?
하지만 이제 이 문제들은 나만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는 점 기억하세요. 모두가 알고 있는 문제를 쌤이 내겠어요? 결국 내신 준비는 평상시의 성실함과 꾸준한 학습량이 중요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. 지금까지 내신 대비 혹시나 했지만 역시나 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